당신은 지금 누군가에게 만만해 보이고 있는가? 자책 아닌 자책을 하고 계신가요? 말할 때마다 무시당하고 부탁하면 거절당하고 존재 자체가 가벼워 보이는 그 느낌. 당신은 그것을 알고 있다. 상대의 눈빛에서, 말투에서, 무심코 던지는 한마디에서 당신이 만만하게 보였나? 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게 단순히 외모나 말투 때문이 아니라는 것도 안다. 문제는 더 깊은 곳에 있다. 당신의 태도, 당신의 반응, 당신이 스스로를 대하는 방식, 그 모든 것이 상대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다. 화를 내지 못해서가 아니다. 친절해서도 아니다. 당신은 그저 경계가 흐릿한 무엇을 원하는지 명확하지 않고 무엇을 싫어하는지도 분명하지 않으며 어디까지가 당신인지 경계선이 보이지 않는 사람. 그래서 사람들은 쉽게 넘어온다. 당신의 시간을, 당신의 에너지를, 당신의 감정을 함부로 건드린다. 그리고 당신은 그때마다 말없이 받아준다. 아니, 받아주는 게 아니라 받아주는 척하면서 속으로 분노를 쌓는다. 이것은 단지 당신만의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공유하는 마음의 구조 문제다. 착하게 살려고 했더니 만만해졌고, 배려하려 했더니 무시당했으며, 화내지 않으려 했더니 감정이 꼬였다. 결과적으로 당신은 지금 타인에게도 만만해 보이지만 스스로에게도 만만해 보이는 사람이 되어버렸다. 자기 자신조차 우습게 여기는 마음. 그것이 당신을 더 깊이 흔들고 있다. 당신은 이미 여러 가지를 시도해 봤을 것이다. 단호하게 말하려 애썼고 거절하는 연습을 했으며 자존감을 높이려 노력했다. 하지만 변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문제는 당신이 무엇을 하는가가 아니라 무엇을 하지 않는가에 있기 때문이다. 당신에게 필요한 건 더 많은 노력이 아니라 지금 하고 있는 것 중 멈춰야 할 것을 아는 일이다. 지금 그대로 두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는다. 당신은 계속 만만해 보일 것이고 그 만만함은 관계를 망가뜨리고 기회를 빼앗으며 결국 당신 자신마저 지워버릴 것이다. 하지만 이 구조는 생각보다 단순하다. 그리고 바꿀 수 있다. 당신도 이미 알고 있을 것이다. 만만해 보이지 않으려면 강해져야 한다고. 자신감을 가져야 하고 목소리를 높여야 하며 때로는 냉정하게 거절할 줄도 알아야 한다고. 사람들은 그렇게 말한다. 자존감을 키우라고, 당당하게 행동하라고, 눈을 똑바로 보고 말하라고. 당신은 그 조언들을 따라 해봤을 것이다.
강한 척 해봤다. 목소리에 힘을 주고 표정을 굳히고 거절하는 연습을 했다. 하지만 그럴수록 이상하게 더 불편했다. 마치 맞지 않는 옷을 입은 것처럼 어색했고 상대는 여전히 당신을 가볍게 대했다. 어쩌면 더 가볍게 대했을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당신의 그 강함이 진짜가 아니라는 걸 상대도 알아차렸기 때문이다. 그래서 또 다른 방법을 시도했다. 더 잘해주기로 했다. 친절하고 유능하고 필요한 사람이 되면 존중받을 거라고 생각했다. 먼저 배려하고, 먼저 챙기고, 먼저 양보했다. 하지만 결과는 반대였다. 사람들은 당신의 친절을 당연하게 여겼고 당신의 배려를 습관처럼 받아들였다. 존중은 오지 않았다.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요구했다. 이 모든 방법이 틀렸다는 게 아니다. 당신이 노력하지 않았다는 게 아니다. 다만 이 방법들은 모두 더하는 것에 집중했다. 더 강하게, 더 당당하게, 더 잘해주기. 하지만 만만해 보이는 문제는 무언가를 더해서 해결되지 않는다. 오히려 무언가를 멈춰야 해결된다. 그러나 정약용은 정반대로 말했다. 만만해 보이는 사람은 약한 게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너무 많이 하고 있는 것이다. 강해 보이려고 애쓰는 순간 이미 약해 보인다. 인정받으려고 노력하는 순간 이미 가벼워진다. 존중받으려고 잘해주는 순간 이미 무시당한다. 정약용이 본 것은 간단했다. 만만해 보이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세 가지를 하고 있었다. 설명하고 변명하고 증명하려 한다. 이 세 가지가 당신을 만만하게 만든다. 역설적이게도 당신이 자신을 지키려고 하는 그 행동들이 당신을 더 약하게 보이게 만든다. 그는 십팔 년 유배 생활 동안 이것을 발견했다. 자신을 변호하려 할수록 더 궁지에 몰렸고 인정받으려 할수록 더 무시당했으며 이해받으려 할수록 더 고립되었다. 그래서 그는 멈췄다. 설명을 멈추고 변명을 멈추고 증명을 멈췄다. 그러자 사람들의 태도가 바뀌었다. 정약용은 완성된 성인이 아니었다. 그는 억울한 사람이었다. 천팔백일 년 서른여덟의 나이에 전라도 강진으로 유배를 떠났다. 죄목은 천주교와의 연루.
하지만 그는 천주교 신자가 아니었다. 단지 형제들이 천주교와 관련되어 있었고 그 연줄로 엮였을 뿐이다. 그는 억울했다. 아내와 자식들을 남겨둔 채 낯선 땅으로 쫓겨났다. 돌아올 날을 알 수 없었다. 그 억울함은 분노가 되었고 분노는 매일 그를 잠식했다. 유배지에서 그는 끊임없이 설명하려 했다. 편지를 썼다. 자신이 무죄임을 증명하려 했다. 자신의 학문적 성취를, 충성심을, 결백함을 보여주려 애썼다. 하지만 답장은 오지 않았다. 아무도 듣지 않았다. 그가 말하면 말할수록 사람들은 그를 더 경계했다. 변명이 많은 사람은 의심받는다. 그는 그것을 몸으로 배웠다. 어느 날 그는 자신이 하루 종일 무엇을 했는지 돌아봤다. 억울함을 곱씹고 상황을 해명하려 애쓰고 언젠가 돌아갈 날을 상상하며 자신을 위로했다. 그리고 깨달았다. 자신이 이 유배지에서 진짜 유배된 곳은 강진이 아니라 자기 마음속이라는 것을. 그는 매일 자신의 억울함에 갇혀 살고 있었다. 그 억울함이 그를 더 초라하게 만들고 더 약하게 보이게 만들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실험을 시작했다. 하루 동안 단 한 번도 자신을 변호하지 않기로 했다. 누군가 그를 오해해도 비난해도 무시해도 설명하지 않았다. 그저 침묵했다. 처음에는 답답했다. 마치 숨이 막히는 것 같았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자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사람들이 그를 다르게 대하기 시작했다. 함부로 말을 걸지 않았다. 그의 침묵이 무게를 만들었다. 정약용은 그제야 알았다. 만만해 보이는 것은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라는 것을. 자신을 증명하려 할수록 더 의심받고 이해받으려 할수록 더 오해받으며 인정받으려 할수록 더 무시당한다는 것을. 그는 십팔 년 동안 이 원리를 관찰했고 기록했으며 연습했다. 그리고 그 기록 속에 세 가지 핵심을 남겼다. 왜 설명하고 변명하고 증명하려는 행동이 당신을 만만하게 보이게 만드는가? 이것은 마음의 작동 구조와 관련이 있다. 당신이 누군가에게 무시당했다고 느낀 순간을 떠올려 보라. 그 순간 당신의 마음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먼저 불쾌함이 올라온다. 감정이 일렁인다. 그리고 즉시 생각이 시작된다. 저 사람은 왜 나를 저렇게 대하지? 내가 뭘 잘못했나? 나를 우습게 보는 건가? 이 생각들은 멈추지 않는다. 돌고 돌며 증폭된다.
그 다음 당신은 행동한다. 설명한다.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내 의도는 그게 아니었다고, 오해라고, 혹은 변명한다. 바빠서 그랬다고, 몰라서 그랬다고, 다음에는 잘하겠다고, 또는 증명하려 한다. 내가 유능하다는 것을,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무시해서는 안 되는 존재라는 것을. 이 모든 행동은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있다. 상대방의 평가를 바꾸려는 것이다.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다. 상대방의 평가를 바꾸려는 순간 당신은 이미 그 평가에 동의한 것이다. 당신이 만만하다는 그 평가를. 만약 당신이 정말로 만만하지 않다면 그 평가 자체를 신경 쓰지 않을 것이다. 나무는 바람이 분다고 해서 자신이 나무임을 증명하려 하지 않는다. 그냥 나무일 뿐이다. 정약용이 본 것은 이것이었다. 만만해 보이는 사람은 타인의 시선 속에서 자신을 찾으려 한다. 상대가 나를 어떻게 보는가, 어떻게 평가하는가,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 시선이 곧 자신이 된다. 그래서 그 시선을 바꾸려고 애쓴다. 하지만 그럴수록 자신은 사라진다. 타인의 평가 속에 자신을 가두는 순간 당신의 무게중심은 이미 밖으로 쏠린다. 만만하지 않은 사람은 다르다. 그들은 타인의 평가에 반응하지 않는다. 설명하지 않는다. 변명하지 않는다. 증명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들의 무게중심은 자기 안에 있기 때문이다. 타인이 뭐라 하든 그들은 자기 자리에 서 있다. 그 자리가 흔들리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무게다. 존재의 무게. 그것은 능력이나 성취가 아니라 중심에서 나온다. 정약용은 이 원리를 자신의 몸으로 증명했다. 유배지에서 그는 아무것도 증명하지 않았다. 자신의 결백을, 능력을, 가치를 말하지 않았다. 그저 하루하루를 살았다. 책을 읽고 기록하고 제자를 가르쳤다. 그 과정에서 그의 존재는 점점 무거워졌다. 사람들은 그를 함부로 대하지 못했다. 그가 강해서가 아니라 중심이 있어서였다. 그 중심은 타인의 시선 밖에 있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계속 실패하는가? 왜 만만해 보이지 않으려고 애쓸수록 더 가벼워지는가? 이유는 간단하다. 우리는 방법을 바꾸려 하지 방향을 바꾸려 하지 않는다. 더 잘 설명하려 하고 더 논리적으로 변명하려 하며 더 확실하게 증명하려 한다. 하지만 문제는 설명, 변명, 증명 그 자체에 있다. 아무리 잘해도 소용없다. 방향이 틀렸기 때문이다.
당신이 누군가에게 자신을 설명할 때를 생각해보라. 당신은 오해를 풀고 싶었다. 하지만 상대는 어떻게 반응했는가? 더 의심했다. 말이 길어질수록, 설명이 구체적일수록 상대의 눈빛은 더 차갑게 식었다. 왜냐하면 설명은 방어이고 방어는 약함의 신호이기 때문이다. 강한 사람은 설명하지 않는다. 오해받아도 괜찮다는 여유가 있다. 변명도 마찬가지다. 당신은 상황을 이해받고 싶었다. 바빠서 그랬다고, 몰라서 그랬다고, 사정이 있었다고. 하지만 상대는 당신의 변명을 들으며 무엇을 생각했는가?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변명이 많은 사람은 신뢰받지 못한다. 왜냐하면 변명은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몸부림이기 때문이다. 증명은 가장 역설적이다. 당신은 자신의 가치를 보여주고 싶었다. 유능하다는 것을, 노력한다는 것을, 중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그래서 성과를 말하고 경력을 나열하고 자신이 해낸 일들을 늘어놓았다. 하지만 상대는 당신을 더 가볍게 여겼다. 왜냐하면 진짜 가치 있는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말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냥 존재만으로 느껴진다. 정약용은 이 악순환을 끊는 방법을 알았다. 문제는 의지가 아니라 구조였다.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잘못된 방향으로 힘을 쓰고 있는 것이다. 타인의 시선을 바꾸려 할수록 당신의 중심은 더 흔들린다. 그 흔들림이 바로 만만함이다. 그는 깨달았다. 만만해 보이지 않으려면 만만해 보이는 것을 신경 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이것은 모순처럼 들린다. 하지만 이것이 유일한 방법이다. 타인의 평가에서 벗어나는 것. 그 평가를 바꾸려는 시도를 멈추는 것. 그래야 비로소 당신의 무게중심이 안으로 돌아온다. 정약용이 제시한 방법은 세 가지다. 설명하지 않기, 변명하지 않기, 증명하지 않기. 이것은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 하려면 엄청난 연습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당신의 모든 본능이 반대 방향으로 당기기 때문이다. 첫 번째, 설명하지 않기. 당신이 오해받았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충동은 무엇인가? 설명하고 싶은 마음이다. 내 의도는 그게 아니었다고, 상황이 이러저러했다고, 진짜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이 충동은 자연스럽다. 하지만 이 충동을 따르는 순간 당신은 이미 상대방의 해석 안으로 들어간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다. 오해는 상대의 문제이지 당신의 문제가 아니다.
상대가 당신을 오해한다면 그것은 상대의 이해 방식이 그러한 것이다. 당신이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설명하면 할수록 상대는 더 깊이 자신의 해석에 빠진다. 왜냐하면 당신의 설명은 상대에게 방어로 들리기 때문이다. 설명하지 않는다는 것은 침묵하라는 뜻이 아니다. 필요한 말은 한다. 하지만 자신을 변호하는 말은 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 누군가 당신에게 왜 늦었어? 라고 물었을 때 교통 상황을, 예상치 못한 일을, 어쩔 수 없었던 사정을 늘어놓지 않는다. 그냥 늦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끝낸다. 이것이 설명하지 않기다. 두 번째, 변명하지 않기. 변명은 설명보다 더 교묘하다. 왜냐하면 변명은 사실을 말하기 때문이다. 당신은 정말 바빴고, 정말 몰랐고, 정말 사정이 있었다. 하지만 변명이 사실이라고 해서 변명이 아닌 것은 아니다. 변명의 본질은 사실 여부가 아니라 책임을 회피하려는 태도에 있다. 정약용은 이것을 명확히 봤다. 변명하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외부로 돌린다. 상황 탓, 타인 탓, 운 탓. 하지만 책임을 외부로 돌리는 순간 당신의 힘도 함께 밖으로 나간다. 왜냐하면 책임이 있는 곳에 힘이 있기 때문이다. 책임을 회피하면 동시에 주도권도 잃는다. 변명하지 않는다는 것은 모든 잘못을 떠안으라는 뜻이 아니다. 자신의 몫을 인정하되 그것을 핑계로 삼지 않는다는 뜻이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가 실패했을 때 제가 부족했습니다라고 말하고 끝낸다. 하지만 일정이 촉박했고 자원이 부족했으며 협조가 안 됐다는 말은 덧붙이지 않는다. 이것이 변명하지 않기다. 세 번째, 증명하지 않기. 이것이 가장 어렵다. 왜냐하면 당신은 정말로 유능하고 가치 있고 존중받을 만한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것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은 당연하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는 순간 그 가치는 의심받는다. 정약용이 본 것은 이것이었다. 진짜 가치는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 드러나는 것이다. 나무는 자신이 나무임을 증명하지 않는다. 그냥 나무로 서 있을 뿐이다. 시간이 지나면 그늘을 드리우고 열매를 맺고 새가 깃든다. 그것이 증명이다. 하지만 나무는 그것을 증명이라고 부르지 않는다. 그냥 존재의 결과일 뿐이다. 증명하지 않는다는 것은 노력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다. 자신의 일을 하되 그것을 과시하지 않는다는 뜻이다.
예를 들어 당신이 어떤 성과를 냈을 때 그것을 일일이 설명하지 않는다. 누가 물으면 간단히 답하고 묻지 않으면 말하지 않는다. 당신의 가치는 당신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하는 것을 통해 드러난다. 이것이 증명하지 않기다. 정약용은 이 세 가지를 십팔 년 동안 연습했다. 처음에는 어색했다. 설명하고 싶고 변명하고 싶고 증명하고 싶은 충동이 끊임없이 올라왔다. 하지만 그는 그 충동을 관찰했다. 왜 이 충동이 올라오는가? 무엇이 두려운가? 인정받지 못할까봐, 오해받을까봐, 무시당할까봐. 그 두려움을 직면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을 내려놓는 연습을 했다. 연습이 쌓이자 변화가 왔다. 그는 더 이상 타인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았다. 오해받아도 괜찮았고 인정받지 못해도 괜찮았으며 무시당해도 괜찮았다. 왜냐하면 그의 중심은 자기 안에 있었기 때문이다. 그 중심이 그를 무겁게 만들었다. 사람들은 그 무게를 느꼈다. 그래서 함부로 대하지 못했다. 이 태도가 당신의 일상을 어떻게 바꾸는가? 먼저 관계가 달라진다. 당신이 설명하지 않고 변명하지 않고 증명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당신을 다르게 대한다. 함부로 말을 걸지 않는다. 부탁할 때 한 번 더 생각한다. 거절했을 때 이해하려 한다. 왜냐하면 당신의 경계가 명확해지기 때문이다. 어디까지가 당신이고 어디까지 허용되는지 선이 보인다. 그 선을 넘으려면 용기가 필요하다. 이것은 당신이 차갑게 변한다는 뜻이 아니다. 여전히 친절할 수 있고 배려할 수 있고 도움을 줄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은 의무가 아니라 선택이다. 당신이 원해서 하는 것이지 인정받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다. 그 차이를 사람들은 느낀다. 그래서 당신의 친절은 더 무게를 갖는다. 다음으로 감정의 소모가 줄어든다. 당신이 타인의 평가를 신경 쓰지 않으면 에너지가 새지 않는다. 오해받았을 때 밤새 생각하지 않는다. 무시당했을 때 속으로 곱씹지 않는다. 인정받지 못했을 때 자책하지 않는다. 그냥 지나간다. 왜냐하면 그것은 당신의 문제가 아니라 상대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무감각해진다는 뜻이 아니다. 여전히 감정은 올라온다. 불쾌하고 속상하고 서운하다. 하지만 그 감정에 매달리지 않는다. 감정을 느끼되 거기에 갇히지 않는다. 물결이 일었다가 가라앉듯 감정도 왔다가 간다. 그 과정을 지켜볼 뿐이다. 마지막으로 선택이 명료해진다. 당신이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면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이 보인다. 무엇을 해야 하는가가 아니라 무엇을 하고 싶은가가 보인다. 어떻게 보여야 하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살고 싶은가가 보인다. 그 명료함이 당신을 움직인다. 이 모든 변화는 극적이지 않다. 어느 날 갑자기 완벽하게 평온해지는 것이 아니다. 여전히 흔들린다. 여전히 실수한다. 여전히 타인의 시선이 신경 쓰인다. 하지만 차이는 이것이다. 흔들렸을 때 빠르게 돌아온다. 실수했을 때 자책하지 않는다. 신경 쓰일 때 그것을 알아차린다. 그리고 다시 중심으로 돌아온다. 그 속도가 빨라진다. 그것이 진짜 변화다. 정약용은 완벽한 사람이 되지 않았다. 그는 끝까지 흔들렸다. 외로웠고 그리웠고 때로는 절망했다. 하지만 그는 흔들림 속에서도 중심을 지켰다. 그 중심이 그를 지탱했다. 그리고 그 중심은 타인의 평가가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있었다. 그렇다면 당신은 오늘 무엇을 할 것인가? 거창한 수행이 필요한 것이 아니다. 십팔 년 유배를 떠날 필요도 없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아주 작다. 하지만 그 작은 것이 당신의 중심을 바꾼다. 오늘 하루 단 한 번이라도 설명하지 않아 보라. 누군가 당신을 오해했을 때 즉시 해명하려는 충동이 올라온다. 그 충동을 느껴라. 그리고 멈춰라. 설명하지 않는다. 그냥 침묵한다. 처음에는 답답할 것이다. 마치 숨이 막히는 것 같을 것이다. 하지만 견뎌라. 그 답답함 뒤에 무엇이 있는지 지켜봐라. 당신은 발견할 것이다. 설명하지 않아도 세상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하루 단 한 번이라도 변명하지 않아 보라. 무언가 잘못되었을 때 상황을 설명하려는 마음이 올라온다. 그것이 당신의 잘못이 아니더라도 그 마음을 알아차려라. 그리고 말하지 마라. 그냥 제 몫입니다라고 말하고 끝내라. 처음에는 억울할 것이다.
왜 내가 모든 걸 떠안아야 하나 싶을 것이다. 하지만 계속해라. 그 억울함 뒤에 무엇이 있는지 느껴봐라. 당신은 발견할 것이다. 책임을 인정하는 순간 힘이 돌아온다는 것을. 오늘 하루 단 한 번이라도 증명하지 않아 보라. 당신의 성과를, 능력을, 가치를 말하고 싶은 마음이 올라온다. 특히 누군가 당신을 무시하는 것 같을 때 그 마음을 지켜봐라. 그리고 참아라. 말하지 마라. 그냥 당신의 일을 하라. 처음에는 불안할 것이다. 내가 보이지 않는 것 같을 것이다. 하지만 믿어라. 그 불안 뒤에 무엇이 있는지 경험해봐라. 당신은 발견할 것이다. 진짜 가치는 증명되는 게 아니라 드러난다는 것을. 이 세 가지 중 하나만 해도 된다. 아니, 하나만 해야 한다. 욕심내지 마라. 오늘은 하나만 연습하라. 내일은 또 다른 하나를 연습할 수 있다. 그렇게 하루하루 쌓이면 당신의 중심이 바뀐다. 타인의 시선에서 자기 자신으로. 그 중심이 당신을 무겁게 만든다. 정약용도 처음부터 완벽하지 않았다. 그는 하루하루 연습했다. 실패했고 다시 시도했으며 천천히 나아갔다. 당신도 그렇게 하면 된다. 오늘 하루 한 가지만. 그것으로 충분하다. 만만해 보이는 것은 약함이 아니다. 중심이 밖에 있는 것이다. 당신이 타인의 시선 속에서 자신을 찾으려 할 때 당신은 흔들린다. 그 흔들림이 만만함으로 보인다. 하지만 당신이 자기 안에서 중심을 찾을 때 당신은 무거워진다. 그 무게가 존재감이 된다. 사람들은 그것을 느낀다. 말하지 않아도, 증명하지 않아도, 설명하지 않아도 느낀다. 정약용은 십팔 년 유배 끝에 이렇게 말했다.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없다. 다만 흔들림 속에서 중심을 지키는 사람이 있을 뿐이다. 그 중심은 타인이 만들어주지 않는다. 스스로 세워야 한다. 매일 조금씩 연습하며. 당신은 지금 어디에 서 있는가? 타인의 평가 속에 서 있는가? 자기 중심 위에 서 있는가? 오늘 하루 당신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다. 설명하지 않기, 변명하지 않기, 증명하지 않기. 이 중 하나를 멈추는 것. 그 멈춤이 당신의 중심을 만든다. 유배지에서 정약용은 마지막 기록을 남겼다. 사람들은 내가 무엇을 이뤘는지 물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다만 흔들리지 않는 법을 배웠을 뿐이다. 그것으로 충분했다. 당신의 중심은 어떻게 세워질 것인가? 그 선택은 오늘 시작된다.